열두 시간 일해야 됩니까?
그러시죠.
저도 열두 시간 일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하세요. 동아일보 이진한입니다. 오늘은 제가 생활치료 시설이죠. 생활치료센터죠. 바로 경주의 생활치료센터에 와 있는데요. 자, 도착하니까 여도 너무 바빠요. 왜냐하면 여도 환자분들이 어, 비록 경증이지만 이백삼십여 명이 입원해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의료지원단 보건복지부하고 고려대에서 왔죠. 보건복지부는 바로 우리 공중보건의 의사분 세 명이 근무하고요. 또 고려대에서는 또 간호사분들하고 또 의사분이 와서 같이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어, 대개 인원이 저, 전체 합치면요, 무려 근무 인원이 바로 서른 명이나 됩니다. 그래서 그래도 아주 적죠. 왜냐하면 여러 가지 또 행정적인 일도 그래서 다른 부서에서도 같이 오고 합니다. 그래서 총 팔십여 명이 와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같이 잠시 들어와서 한번 우리 인력을 한번 볼까요? 네. 자, 이렇게 지금, 지금 여섯 시간 넘었는데 지금도 이렇게 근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막, 어, 계속 왜 치료시설이라서 이게 환자라기보다 오히려 정상인에 가까운 무증상자들이 여기 주로 입원해 있기 때문에, 어, 이분들이 전화를 자주 하면서 답답한 거, 그 다음에 또 필요한 거, 이런 것들을 주로, 어, 전화로서 많이 또 대화를 합니다. 그래서 이 간호사분들하고 이렇게 전화 상대한다고 정신이 없습니다. 여기 또 이 두 분은 저 공중보건의 의사분인데요. 여기 와서 또, 어, 일일이 환자 체크하고 필요시 검사도 하고 여러 가지, 어, 필요시 또, 또 트랜스퍼 이런 것도 결정하는 중요한 그런 의사분들이죠. 그래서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손장욱 선생님 또 와가지고 또 열심히 또 근무를 하고 계시죠. 우리 손장욱 선생님은 저 바로 스마트 앱 이런 걸 만들어서 지금 환자들이 일일이, 어, 체온이라든지 혈압이라든지 이런 기초적인 우리 신체중 이런 vital sign 이런 거 갖다가 환자들이 직접 앱을 깔아서 직접 이렇게 체크를 하는데 이 한눈에 들어올 수 있도록 바로 큰 화면에 저렇게 담았습니다. 예, 뭐가, 뭐가 제일, 제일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이게 하다 보니까.
아니, 인력이 너무 필요하고 지금 시스템이나 이런 게 갖춰져 있는 게 아니라 저희가 만들어서 가는 상황이니까 그것을 계속 계속 고쳐나가고 고쳐나가고 그런 상황이거든요.
네, 지금 만들어 나가는 거죠. 네네. 어, 네네.
그래서
근데 타 부서 간의 소통은 좀 잘 되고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아, 네.
뭐 다 잘 도와주시고는 있는데 이게 지금 오씨에스가 아니다 보니 네, 그런 불편함이 또 입력도 네, 여기서 해도 저
네네. 네. 아, 이게 이 완전 새로운 시스템이고 이엠알 시스템도 아니고 그냥 수기로 많이 또 해야 되고 해서 또, 또 전화도 전화까지 받아야 되고 전화 많이 옵니까 환자들한테?
너무 지금 네, 네, 전화 받는 거라 또 수기는 또 따로 네, 주로 그래서 저희가 약도
하루에 한 몇 통 옵니까? 한 열 통 옵니까?
이백 건.
예?
이백 건.
하루에 이백 건 온답니다. 세상에. 그러니까 지금 총 몇 명, 일 차 몇 명 받았습니까?
많이 도와드리고 있어요. 일 차 열다섯 명에 공보의 선생님 세 명에 열여덟 명에 또 이렇게 지원해 주시는 분 해가지고 스물 몇 명이 시작을 했고, 며칠 전에 또 세 명이 더 오셨어요.
예. 네네. 네.
간호사로.
네네.
그래가지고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방법을 하고 있어요.
네.
수기도 있지, 컴퓨터도 있지, 또 어플도 있지, 이 세 가지를 예, 통합해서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네. 자, 결론은 인력이 많이 부족합니다. 예. 그래서 좀 일일이 지금 얼굴도 별로 상태가 안 좋아 보입니다. 사람들이. 그래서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여러분들. 근데 오늘 좀 늦게 좀 식사하는 편인데요. 오늘이 좀 늦어가지고, 야, 근데 사회적 기업에서 또 기업에서 또, 어, 저렴하게 아마 들어온 것 같습니다. 네. 어, 반찬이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아홉 가지, 여덟 가지, 아홉 가지.
와우.
야, 그래도 푸짐하게 그래도 주셔가지고 아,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열두 시간 일해야 됩니까?
의료진들은 모두 다 이런 식으로 식사를 합니다. 환자들 같은 경우도 이게 못 나가시니까 어차피 식사를 도시락으로 다 하는 상황입니다. 내일은 또 검체 채취를 또 많이 해야 된다고 합니다. 검체 채취가 왜 중요하냐면, 검체 채취를 저 나온 결과들이 결국은 그 환자의 퇴원 퇴소 여부를 이제 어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어 검체 채취를 또 열심히 해서 환자들 또 퇴원 많이 할 수 있도록 또 기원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네. 식사 끝마치고 우리 그 의료지원단 쪽으로 한번 좀 들어가서 지금 여덟 시 반 다 돼가는데요. 어떤 일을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입니다. 요가 가장 핵심적인 데인데요. 이제 의료진하고 간호사분들하고 의사선생님, 공보의 선생님이 여기서 일하고 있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들어가 볼게요. 자, 열 명 넘게 지금 이 밤에도 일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네. 야, 이게 삼교대가 되게 보통 일반적인데 열두 시간, 열두 시간 힘들지 않나요?
초반에는 삼 교대로 했었는데 하다 보니 그 오후 시간에 단절이 생겨서 이게 선생님들이 열두 시간이 낫겠다라는 의견을 주셔가지고 업무 형태를 바꾸게 됐습니다.
네네. 음, 네. 저도 열두 시간 일해야 됩니까?
그러시죠. <laughs>
저도 열두 시간 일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하세요. 언제, 언제 내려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아, 수요일 날 내려왔습니다.
아, 수요일에 내려왔어요.
예.
지금, 지금 어떠세요? 지금 환자들 오늘 첫 그거 아마 엑스레이 찍, 찍는다고, 그죠?
음, 예, 지금, 예, 예, 예.
지금, 네, 지금 엑스레이 지금 보고 계신 것 같은데요. 어떠세요?
이 병이 당분간은 지속될 거고, 이런 경증 환자가 계속 나올 텐데, 병원을, 의료 자원을 좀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런 생활치료센터는 반드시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정해져 있지는 않지만, 여튼 그 무증상이 되고 대개 한 이 주가 넘으면 대개 일 차 검사를 하게 되는데, 일 차 검사 뒤에 음성이 나왔다. 그러면 이 차 검사를 그 다음날 스물네 시간 지난 다음에 하게 됩니다. 어, 근데 만약 양성이 나왔다 그러면 또 이, 삼 일 또 기다렸다가 또 처음부터 일 차, 이 차 검사를 또 해야 됩니다. 되게 쉽지 않은 검사인데, 자, 그러면
갑시다.